하얀 꿈, 청풍 임경원. 하얀 언덕 위에서 그대와 단둘이 하얀 벤치에 앉아 하얀 꽃들이 주는 하얀 향기를 마시며 하얀 사랑을 피웠다. 햇님도 부럽다고 달님도 부럽다고 짓궂은 바람은 심통 부리고 구름은 미소를 지으며 나무는 둘 사랑을 가려주었다. 하얀 토끼가 다가와 꽃을 주고 하얀 양들이 다가와 노래 불러주고 하얀 말들이 다가와 우리를 태우며 하얀 세상을 달려주었다. 하얀 언덕에 하얀 입술에 하얀 미소에 하얀 사랑에 하얀 빛에 천년을 기약했다. 하얀 빛이 들어왔다. 하얀 빛이 나는 곳을 쳐다봤다. 하얀 아침이 이제 꿈에서 그만 일어나라고 한다.